안녕하세요, 하지말라입니다. 오늘은 서리 협곡 입구 자사 해봤습니다. 두 달인가 세 달 전에 한번 했었는데 그때 하나도 못 먹고 그랬기도 하고, 저번에 거인이 지팡이 먹고 수집 넣었는데 바로 옆에 무기가 여기 자리에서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사람이 아직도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고요? 안 나왔다고요. 또 개같은 거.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그러다 아이템 수집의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에 5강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세인트 캐릭으로 강회는 해봤는데 하나도 성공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장신구 강화석도 없고 구매해서 하자니 다이아 아깝기도 해서 본캐에 있는 건 강화하지 말고 그냥 분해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 쪽 자사로 해서 모아서 거인 방패는 구매해서 수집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유바.